혹시 놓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이번 영상에서는 모험가 관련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히어로입니다. 모든 스킬의 콤보 소모를 없애준다고 하네요. 콤보가 다 차게 되면 강화 레벨이 되고 풀 콤보가 아닐 때는 일반 레벨이 됩니다. 쉬운 조작이라는 컨셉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네요. Shout는 좀 더 범용성 있는 Aura Blade로 변경됩니다. Incising의 debuff 지속시간이 증가되고요. 패닉이 buff 스킬로 변경됩니다. 또한 Combo Force가 Flash Slash라는 스킬로 변경되어 기동성 부분에서도 많은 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다음은 팔라딘입니다. 속성 전사 컨셉을 삭제하고 중장갑 성전사 컨셉으로 간다고 하네요. 신성한 빛, 중장갑, 망치를 키워드로 effect를 개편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팔라딘은 개인 생존과 서포트 능력 위주였기에 사냥, 보스 능력이 많이 부족한 부분도 있었는데요. 여기도 많은 개선이 되었습니다. Divine Stigma라는 넓은 범위를 사냥할 수 있는 스킬이 추가됩니다. Divine Judgment라는 일정 시간마다 추가타를 주는 보스 딜링기가 추가되었습니다. Elemental Charge는 Holy Force라는 스킬로 대체되었습니다. Holy Unity와 Grand Cross의 주기가 백팔십 초로 통일됩니다. 다음은 다크나이트입니다. 어둠과 계약한 창기사의 컨셉을 강화한다고 하네요. 비홀더와 리인카의 effect와 성능을 조절하는 패치도 있습니다. 그중 리인카의 경우에는 각각 무적 시간과 cool이 다른 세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궁극일의 cool time이 사라집니다. 대신 Sacrifice buff가 Dark Resonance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어 비홀더 소모가 아닌 적 타격 시 cool time이 감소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마법사 공통입니다. 언스에서 발동되는 스킬을 개인이 직접 지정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텔포 거리가 증가하고 조절 기능도 추가된다네요. 게다가 위점까지. 다음은 선콜입니다. 현재의 선콜은 빙결 중첩이 번개 공격을 따라오지 못하는 상황이 꽤 있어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 Ice Aura에 순간적으로 빙결 중첩을 발동하는 옵션이 추가됩니다. Chain Lightning의 범위가 증가합니다. Thunderstorm을 설치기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블리자드 대신 Frozen Break가 확정 발동됩니다. 다음은 불독입니다. 불독의 핵심 시스템인 도트 데미지 스킬이 추가됩니다. Fire Aura에 추가되며 일정 주기 타격 옵션도 생긴다고 하네요. Poison Chain이 상향됩니다. 메기도 Flame이 여러 개의 구체를 발사하게 됩니다. 다음은 비숍입니다. 성스러운 사제의 컨셉을 가져간다는데요. Vengeance와 관련된 스킬을 변경한다고 합니다. Vengeance의 demerit가 너무 커서 파티플에서 사용하기 힘들기 때문이겠죠. 스킬 제한이 사라집니다. 대신 Angel Ray 강화 기능이 추가되고요. Heal, Fountain 등 보스 특화 기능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성장 수준, 컨에 따라서 파티 기여도의 많은 차이가 날 예정이라고. Holy Water와 Holy Blood라는 스킬의 추가로 공격의 성능도 상승한다고 합니다. 리브라의 경우에도 두 가지 모드가 동시에 사용 가능케 한다고 하네요.
보마스터입니다. Advanced Quiver와 카트리지가 변경됩니다. 무쓸모인 독화살이 삭제되고 흡혈화살과 마법화살 두 가지가 on/off 형태로 바뀐다고 하네요. 보마의 핵심 자동 속사 컨셉을 위한 Flash Mirage라는 스킬이 추가됩니다. 주력기 폭풍의 시의 이속 고정과 delay도 개선된다고 하네요. Quiver Full Burst의 화살 로직도 변경됩니다. 아마 targeting 문제를 해결해준다는 거겠죠. 다음은 신궁입니다. 거리 조절 메커니즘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Sniping, Piercing을 일정 횟수 사용 시 발동되는 Enhance Arrow라는 스킬도 추가됩니다. 보마스터의 Retreat Shot이 신궁에게도 추가된다고 하네요. Bolt Flow라는 Fire Blink 형태의 스킬도 추가됩니다. 다음은 나이트로드입니다. 메이플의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을 조금이나마 해소시켜줄 짧은 대시기가 추가됩니다. Showdown의 범위와 사용성이 늘어나고요. 쿼드의 보스 targeting 옵션이 추가되고요. 부스터와 Spirit Javelin이 passive화된다고 하네요. 다음은 섀도어입니다. Killing Point 시스템이 삭제됩니다. 대신 사리 buff라는 기존의 킬포 시스템과 비슷한 게 추가됩니다. Bloody Pocket과 Bloody Explosion, 기존의 Pickpocket, 메소 Explosion과 비슷한 스킬인데 붉은 동전으로 effect를 통일한 것 같네요. 소브를 절개로 끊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멸기 차명진의 막타 즉발 기능도 추가된다네요. 다음은 듀블입니다. 펜블과 불표의 범위가 증가하고요. 바컷을 제자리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풀뱅을 확정적으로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캡틴입니다. Battleship Bomber의 확률이 제거되었어요. Shine of Bombard라는 스킬의 추가로 설치 위치의 포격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됩니다. 옥타 쿼터덱이 보스 우선 타겟으로 공격하게 됩니다. Summon Crow의 성능 또한 상향되었고요. Unerring Nectar는 소환수의 공격 주기와 공격력을 올려주는 buff로 바뀝니다. Quick Draw가 passive화되고요. 이어서 사용하는 다음 스킬에 자동 적용됩니다. Infinite Bullet과 Nautilus buff도 passive화된다고. 다음은 바이퍼입니다. 수룡 컨셉을 밀게 되었습니다. 초인 컨셉을 삭제하였고요. 그에 따라 에너지 시스템을 제거하며 스킬을 격투와 수룡으로 나눠 격투 시 수룡이 자동 발사되는 시스템이라고 하네요. Serpent Stone이라는 스킬이 추가되어 수룡 스킬을 강화해주는 시스템도 있다고. 마지막은 Cannon Shooter입니다. 일정 시간마다 쌓이는 미니 cannonball이 추가되었습니다. 시전 위치 하늘로 올라가 공격한다고 하네요. 사냥에서의 Y축이 많이 개선되겠죠. 코코볼의 감속 효과가 추가됩니다. Monkey Furious의 debuff 지속이 증가하고 Monkey Wave가 삭제됩니다. Monkey 자체도 on/off 된다고 하네요. 자, 여기까지 모험가 remaster 패치를 정리해봤어요. 테스트에 출시되면 빠르게 in-game 성능과 딜 사이클, effect들을 정리해올 예정이니 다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